정말 대학교 생활에서 아 진짜 이러한 사람들은 진짜 걸러야겠다, 이런 인간들은 진짜 조심해야겠다 싶은 사람들이 몇 존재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조심하지 않으면 개강을 해서 이러한 인간들한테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뭔가 딱 그런 느낌이 나는 자식들이 딱 내 옆으로 싹 다가와. 이런 새끼들은 수다솔이 조심하라 그랬는데 싹 걸러내고 한 3개월쯤 뒤에 걔가 이제 난장판 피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은 저기 멀리서 이렇게 불구경하듯이 딱 그러면서 이제 그 녀석의 영상을 보길 참 잘했어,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게끔 좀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신입생 OT가 됐든 그러한 대학교 행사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행사들을 참여를 해서 유독 이러한 말들을 던지는 애들이 있어요. 너 정시로 왔어? 수시로 왔어? 아, 넌 그럼 뭐 자취해? 용돈은 얼마 받아? 너 고등학교는 어디 나왔어? 이런 식으로 뭔가 호구조사를 한다던가. 아, 너 이번에 뭐 국가장학금 신청했어? 내 모의고사 점수로는 여기를 올 곳은 아니었는데 그냥 뭐 어쩌다 보니 여기 왔어. 이러한 식의 뭔가 다른 사람들과 자기를 뭔가 급을 나눈다. 그 사람을 되게 마치 면접관들처럼 평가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없을 것 같죠? 그런 애들이 있지. 근데
근데 그냥 내가 6개월 동안 그 미친년 때문에 욕 뒤지게 먹었잖아.
이거 좀 예의 없는 거 아닌가 싶은 워딩들을 서스럼 없이 뱉는 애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새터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우리가 그때 분명히 다 이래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을 거 아니야. 걔가 궁금하지도 않았고요. 솔직히 저는 그리고 남중남고였기 때문에 <laughs> 그때 당시 저는 여초과를 나와가지고 이제 좀 힘들었어요. 물론 지금은 이제 당연히 여자애들이랑 잘 지내지만 그때 당시 제가 아직 사회화가 덜 됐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이었고 술도 못 마시는 그런 아이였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도 못 마시지만 그렇게 진짜 기빨려가지고 집에 언제 가나 이렇게 시계만 보고 있었는데 뭐 갑자기 이제 어떤 애가 나한테 쓱 오더니 너는 수능 몇 등급 맞았어? 뭐 이런 걸 갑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땐 내가 아무 생각 딱 없어가지고 그냥 뭐 하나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이제 걔가 갑자기 또 나한테 아 그래? 넌 집은 어디야? 아 나 집은 서울이야. 아 서울 살아? 그러면 뭐 아파트? 그때는 제가 아파트를 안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 그럼 너 알바하겠다 이러는 거야. 엥? 나 알바하게 생겼나? 나 그때 되게 난 좀 기분이 좋았거든. 왜냐면 알바하게 생겼다, 너 사회생활 되게 좀 잘해 보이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이제 사실 그게 아니었던 거지. 제 후배들한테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사주고 같이 이렇게 막 가고 있었는데 그 다음 주였나? 갑자기 제가 막 불법 도박을 했다 막 그런 식의 소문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제 후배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제보를 해준 거야. 선배 뭐 도박해요? <laughs> 그러니까 뭔 개소리야. 그런데 이제 알고 보니까 뭐 내가 불법 도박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그렇게 흥청망청 돈을 쓰고 있다. 그 돈들은 다 이제 피해자들의 뭐 피 묻은 돈이다 뭐 그딴 식으로 이제 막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그런 거지 같은 애들이 있더라고. 제가 한 유일한 도박은 고등학교 2학년 때 판치기 정도였습니다. 그것도 도박이라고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것들밖에 없었는데 모르겠어. 그때 걔의 모습을 보면 뭔가 나한테 좀 이렇게 좀 뭐랄까 견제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와서 보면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뭔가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뭐 이제 불법 연루된 사람으로 한동안 이렇게 막 악소문을 퍼뜨리길래 이제 걔랑 이제 대면을 했지. 그때 이제 팀플 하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걔랑 같은 팀이 돼가지고 아 우리 소리는 이런 것도 잘하니까 막 하면서 이제 막 나를 막 띄워주는 척 하면서 나한테 일을 막 몰빵을 하려고 하는 거야. 딱 봐도 가짠거든. 그래서 딱 얘기했지. 그럼 저희 주제는 불법 도박으로 할까요? 그때 이제 약간 사회학개론 그런 관련된 수업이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막 걔가 갑자기 막 흠칫하더라고. 최근에 뭐 학과 내에서 뭐 제가 뭐 불법 도박했다는 막 소문이 막 돌고 있어가지고 그거에 관련돼서 제가 하는 게 좀 더 그림도 웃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막 다들 웃더라고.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이제 저는 그 이후로 이제 열심히 준비 잘해가지고 발표도 잘했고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흐지부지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뭐 다 이렇게 사그라들긴 했는데 결국에는 그 자식이 이제 어떻게 하다가 남친 있는 여자애를 또 잘못 건드려가지고 이제 학과 내에서 완전히 찍혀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군대로 도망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는 이제 완전히 끝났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막 금 나누기를 시도를 하거나 여러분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무언가를 캐내려고 하거나 여러분들의 그런 개인 가정사, 여러분들이 뭔가 숨기고 싶은 것들을 계속해서 물어보고 캐묻는 애들? 그러는 애들은
진짜 그런 애들 조심해야 돼.
네, 조심하라고 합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건 진짜 공감하지.
진짜 조심해야 돼.
그런 애들이 있지. 근데
내가 그냥 하는 말야. 나 6개월 동안 그 미친년 때문에 욕 뒤지게 먹었잖아. 나 9월까지 몰랐어. 왜냐면 나 친구가 없어서 몰랐어.
그래, 너가 친구가 없는 거는 맞아.
아니, 나 진짜 화나.
근데 진짜 있지?
나 근데 어차피 그런 새끼 다 도태돼.
맞아. 그렇게 걔도 군대로 튀었다니까.
걔 학교 영학점이야.
F학점만 떴구나.
학점이 없어.
그래. 아무튼 그런 애들도 있다고 합니다.
어차피 끼리끼리야.
한마디 해. 그런 애들을 향해서.
야, 인생 똑바로 살아라. 어, 정신 좀 차려.
네.
언제